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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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여기가 어디지? 아야.
뭐야? 누구야? 보이스피싱? 이게 뭐지? 어, 어라?
장산 장산.
너는 보이스피싱으로 사람들을 속여 사기 계좌에 가입하도록 만드는 장산폰?
장산 장산 장산.
으, 으, 으. 어떻게 해야 장산폰을 해치울 수 있지? 응? 어?
윽맨도 알고 보니 별거 아니군. 이제 내가 윽맨을 이긴 최초의.
이건 몰랐나 보군. 장산폰. OK안심플러스 정기예금은 검증된 금융상품을 제공하고 안정적으로 소비자의 자산 보호와 안정적인 재정 계획을 돕는 금융상품이지. 장산폰, 네가 만들어낸 사기 계좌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아, 안 돼.
원금을 보호하면서도 정해진 기간 동안 비교적 높은 이자율을 제공하는 OK안심플러스 정기예금. OK비교대출 서비스의 철저한 보안 체계는 안전한 금융거래를 보장합니다.
OK저축은행.